기관지가 안 좋은 건 알겠는데 어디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
약을 어떤 걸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미국에서
언제부터 생겼고 어떻게 악화가 되는지 흡연하세요?
음, 안 해요.
술은요?
잘 안 해요.
음, 마약은?
안 해요.
막 대마초 이런 거.
안 해요, 안 해요.
대마초라면은 코가 말라요, 사실은.
아, 진짜요?
이게 말, 마르는 역할이 있어요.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
아, 아,
cocaine 이런 것도 안 하고.
아, 전혀 안 합니다.
어, 집에 개 키우거나 고양이 키우세요?
안 귀여워요.
음, 그 개
감기약 같은 거는 처방을 받긴 한데 안 먹어가지고 무슨 약인지 모르겠어요.
아,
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씩 이렇게 알레그라 이렇게 써주고 이거를.
방금 제가 진료를 마쳤는데 하자마자 이렇게 다, 다 잘 구할 수 있는 것들이라서 이렇게 했습니다.